자, 수투 식 만들기 정적분의 활용 단원을 한번 공부해 봅시다. 자, 일 차 함수 지엑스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이렇게 돼 있죠. 자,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문제는 넓이를 구하라. 즉 이렇게 빗금칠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에프엑스와 지엑스, 지엑스가 만날, 만날 때 교점의 좌표가 바로 영, 일, 이가 되는 것이죠. 그것을 식으로 만든다면, 만든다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을 때 x값이 영, 일, 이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자, 이것은 영, 일, 이 이렇게 여기 최고차의 계수 얼마인지 모르면 a라고 설정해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의 식은 이렇게 된다라고 식을 세우고 시작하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자, 그런 상태에서 자, 삼 차 함수의 최고차가 일이라고 했죠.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요 값이 바로 a 값은 일이니까 요거는 없어져도 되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즉 그것을 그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이란 얘기는 요걸 새로운 함수 에이치엑스라고 했을 때, 에이치엑스라고 했을 때, 자, 이것은 x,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인데 요거를 그래프로 그리면요, 이렇게 돼서 여기 에이치엑스고 여기가 영, 일, 이, 즉 요 부분, 요 부분 넓이를 구하라, 그렇게 돼버린 거죠. 자, 그러면 영에서 일까지는 위에 있고 일에서 이까지는 밑에 있지. 그러면 밑에 그래프가 x축 밑에 있는 것의 정적분의 값은 음수인데 문제에서는 넓이를 물어봤기 때문에 이 값이 정적분의 값이 음수인 부분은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식을 세울 때는 영에서 이까지 절대값을 해주면 되겠죠. 에이치엑스, 디엑스 요 값을 구하면 된다. 여기까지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식을 세워보면 자, 영에서 일까지는 영에서 일까지는 바로 요거 x, 엑스 마이너스 이, 음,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이 dx 이렇게 되겠고, 자, 여기서 일에서 이까지는 자, x축 밑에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해줘야 되죠. 일에서 이까지 x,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dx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것은 여기서부터는 단순한 계산 문제니까 여러분에게 맡길게요. 자, 문제에서는 이게 문제였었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거 포인트. 그 다음에 두, 두 개가 만났을 때 이렇게 요 부분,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것인데 이 교점이 영, 일, 이이니까 이렇게 새로운 그래프 삼 차 그래프를 이렇게 만들어낸 다음에 요것이 위에 있는 것은 그대로 플러스로 밑에 있는 부분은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렇게 넓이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문제는 시험에 매우 어, 잘 나오는 문제니까 여러분이 두세 번 꼭 풀어봐서 맞춰주길 바래요.